뭉치의 개팔상팔.
뭐해?
응?
뭐해? <laughs>
나 내 개주 부인인데. 이 다 의미가 있는 기다.
아니, 부인치고 너무 <laughs> 적나라하게 잘 나오는데요.
왜? 아 진짜 이렇게 하면 됐나?
어,
야옹이 때문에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
어, 어, 어.
그래서 사랑해 주려고.
아, 사랑해주고 있어? 응.
오랜만에 하니까 좀 어색하네. 여보랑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뭉치야, 사랑해.
개고
아빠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책 읽으라고?
끼 끼
응. 아이고, 저 개는.
능아
어. <coughs> 양이 아 이쁘다 해줘. 아 이쁘다.
이비
<laughs>
능아
나중에 뭉치한테도 사랑해 해줘. 약간 놀랬다. 성향이.
어디 갔노? 응.
어, 응가.
응, 가러 갔어?
응.
응.
아니다. 쉬하러 갔나?
응가 지고
뭉치 봐라. 뭉치 혼자 킁킁하고 있는데.
맞아요.
뭉치 킁킁 하고 있나?
응가
어? 좀 이따 아빠가 인사시켜줄게.
응가 응가
어? 아, 똥 싼데 뭉치. 고양이 프라이버시 좀 지켜주자. 뭉치. <laughs> 잠깐만 있어. 알았지? 어, 응가 했어.
응가
어.
응
아빠는 강아지만 보다가 고양이가 지 똥 숨기는 거 보니까 너무 기특하네. 응? 결국 내가 치워야 되지만.
이연이 이연이 아
응, 응. 이은이가 치워볼 거야. 응. 여기 있네, 이은아.
그 밑에 매트 같은 것도 하나 사야 되겠네.
여 밑에 깔 거.
응.
어, 어. 난리가 나네, 이거 보니까. 이은아, 똥 치워.
응
자, 아빠가 이 봉지 이렇게 들고 있을 테니까 내가 이걸로 고양이 똥을 주스기라고는 생각해보지. 네가 이어서 담아야지. 이은이 일로 와. 흔들흔들해. 그 똥을 부수면 안 되고, 해야 흔들흔들해. 아니, 야, 거의 뭐, 모래 노래네.
어, 거기서 흔들흔들.
흔들흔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 하는 거 봐.
자, 이은이가 자꾸 여기 봉지에 넣어줘. 아니, 요 정도 딱 흔들흔들 해봐.
가까이 가도 돼, 예은아.
능아 응가
응. 응, 가.
이은아, 이렇게 하면 양이가 싫어하는데. 빨아들이는 게 낫겠지?
응, 응. 너 안에 들어가라 하고.
아니, 네가 안고 있든지.
응, 응.
얘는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뭉치도 궁금하잖아. 상냥이가 무서워서 문 닫아주는 거는 잘했어. 근데 뭉치가 좀 섭섭하지 않을까? 문 열어줘. 조금만 열어줘.
엄마랑 아빠 있으니까 괜찮아.
응, 응.
열어줘.
그 정도 딱 열어줘. 응.
됐어. 응.
고마워. 딱 꾹꾹.
응, 응, 됐어, 됐어.
그 정도.
딱 됐어.
됐어.
옳지?
개 눈빛 봤나 보다. 아니, 살짝 열어줘. 아, 상냥이 무서워할까봐. 다 키웠다.
네가 더 무섭지.
호랑이 사자 새끼보다 작아 더 무섭다.
아나, 아나.
알았어. 이거 제법 똑똑하다. 문 열었대. <laughs> 얘는 이제 아빠 뭉치한테 가 있어도 돼? 응, 알았어. 엄마랑 상냥이랑 있어. <laughs> 뭉치. 뭉치야, 똥 치웠다, 똥. 가자, 가자, 가자. 아빠랑 가자. 아빠가 사랑해 해줄게. 가자. 아, 야, 먹으면 안 되지, 이 새끼가. 아, 걔가 진짜 고양이 똥을 좋아하긴 하는가 봐.
아, 진짜?
입으로 바로 가갈라 하던데.
조심해야 되겠다.
뭉치 가. 안 돼, 안 돼. 이건 너 먹는 거 아니야. 그거 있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우리 멍멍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한테는 뭉치가 최고야. 우리는 뭉치밖에 없어. 저 지금 똥 치워주는 거야, 똥 치워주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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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해 하지 마. 이현아, 뭉치 사랑해 해줘. 뭉치 등치만 이리 크지 마음은 요만해. 그래가지고 상처받아. 빨리 일로 와. 뭉치 사랑해 해줘. 아빠 상처받겠다. 아빠 마음도 요만하다 임마. 빨리. 뭉치야 사랑해 해줘. 그렇지. <laughs> 사랑해 해줘. <laughs> 얘는 이렇게 이제 뭉치한테 사랑해 자주 해줘야 돼. 안아줘 자주 해줘야 돼. 알았지? 뭉치 <laughs> 산책이 또 최고의 보상 아니겠나? 어? 산책은 절대 안 줄일게 아빠가. 에? <laughs> 뭉치 하나 둘 셋. <laughs> 스트레스만 다 풀고 가자. 에? <laughs> 응? 우리 딸랑구가 그 동치미 조심하고 <laughs> 걔가 훔쳐가. 이렇게 계속 마음을 표현해줘야 돼. 얘는. 우리 뭉치 안아줄까? 뭉치야 섭섭해하지 마 해줘. 예은이 뭉치 밥밥 챙겨줄래? 뭉치 밥 줄까? 알았어.
뭉치, 이거 매번 하는 게 아니야. 이벤트성이 알겠어? 이은이가 요새 뭉치한테 미안하대 해서 하는 거야. 알았지?
아니, 싸우자는 게 아니고. <laughs>
응. 아니, 이러면
이은아, 그러면 싸움밖에 안 돼.
다시 섭섭해질 것 같은데?
어.
아빠 퍼줄게. 이은이가 부어줘. 뭉치는 화끈해서 이런 거 좋아해. 와, 니도 잘 먹네. <laughs> 뭉치는 뭐 안아주고 나발이고 이게 짱이기다. 이은이 뭉치 한 번 더 줄 거야. 이은이가 뭉치 사랑하는 만큼 퍼줘. 그 아빠 좀 무안하다 이거 그러면. 응. 아, 그만큼 사랑해.
그만큼. 아.
뭉치 기분 좋겠네. 이은이도 이제 바쁘겠다 맞지? 양이 보리야, 걔 밥 주자. 아니 이은아, 이제 우리 고만 사랑하자.
이제 그만. 아, 그만. 이제 됐어.
걔가 오늘 개 탔네. 아, 그만큼 사랑해.
아, 뭉치 그만큼 사랑해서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이은이가 이제 얼마나 뭉치 사랑하는지 아빠 알겠네. 개는 밥통에 기 들어가겠다, 기 들어가겠어. 뭉치야, 이은이가 니 사랑한단다.
아, 이제 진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거 먹여줘.